믿었던 한화 불펜이 어깨 결림 증상으로 육 이닝 칠십구 투구 후 교체되며 에이스의 시즌 십삼 승 달성을 무산시켰다. 프로야구 두산 베어스의 강타자 김재환은 이십사일 서울 잠실구장에서 펼쳐진 이천이십오 신한 솔뱅크 KBO리그 한화 이글스와의 시즌 열두 번째 맞대결에서 오 번 타자 겸 지명타자로 출전, 세 번째 타석에서 역전 홈런을 기록했다. 김재환은 영 일로 지고 있던 칠 회 말 일 사 일 루 상황에서 한화 투수 박상원을 상대로 역전 이 점 홈런을 날렸다. 일 볼 이 스트라이크 불리한 카운트에서 박상원의 네 번째 공, 바깥쪽 높은 직구 백사십구 킬로미터를 정확히 잡아 백이십 미터 우측 담장을 넘기는 홈런으로 이어갔다. 이는 십구일 인천 에스에스지 랜더스전 이후 오 일 만에 기록한 시즌 십 호 홈런이었다. 이 홈런으로 김재환은 KBO리그 역대 열일곱 번째로 열 시즌 연속 두 자릿수 홈런 기록을 달성했다. 동시에 개인 통산 이백칠십삼 호 홈런을 쳐 김동주가 보유하던 두산 베어스 프랜차이즈 최다 홈런 기록과 동률을 이루었다. 김동주는 천육백이 경기 육천오백팔 타석에서 이백칠십삼 홈런을 기록했고, 김재환은 천사백육십육 경기 오천팔백사십팔 타석 만에 이 레전드와 같은 자리에 섰다. 한화의 선발 에이스 폰세는 육 이닝 이 피안타 무사사구 칠 탈 삼진 무실점의 호투로 시즌 십삼 승 요건을 채우고 마운드를 내렸지만 불펜의 불안한 모습으로 승리를 지켜내지 못했다. 한화 구단 관계자에 따르면 폰세는 오른쪽 어깨 근육 긴장 증상으로 칠십구를 던진 후 더 이상 투구를 계속할 수 없었다. 구단 측은 다음 등판에는 지장이 없는 수준의 증상이라고 덧붙였다. KBO리그 팬들은 이천이십오 년 전례 없는 투타스타를 직접 눈앞에서 보는 행운을 누리고 있다. 투수 부문에서는 한화 이글스의 코디 폰세가 역사적인 시즌을 써내려가고 있으며 케이티 위즈의 안현민은 가장 위협적인 신인 타자로 떠올라 아홉 개 팀에게 두려운 존재가 되었다. 이 둘은 사실상 엠브이피 경쟁을 일찍이 양자 구도로 만들어 놓았다. 폰세는 삼십삼 년 만에 한화를 전반기 일 위로 이끈 절대 에이스로 활약 중이다. 그는 올 시즌 열아홉 경기에 선발 등판에 십이 승 무패, 백이십일 삼분의 이 이닝 동안 백육십구 탈 삼진 이십칠 볼넷, 평균 자책점 일 점 팔오를 기록하며 패배 없이 질주하고 있다. KBO리그 투수 부문 공식 수상 항목인 다승, 평균 자책점, 승률 일 점 영영영, 탈삼진에서 모두 선두를 달리고 있다. 이 네 부문을 모두 석권한 선수는 kbo 역사상 천구백팔십구에서 천구백구십일 년 타이거즈의 선동열과 이천십일 년 기아 타이거즈의 윤석민 두 명뿐이다. 탈삼진 부문이 천구백구십삼 년부터 시상되면서 평균 자책점 다승 승률 탈삼진 네 부문을 모두 수상한 것은 윤석민이 유일하다.
뿐만 아니라 폰세는 류현진이 세운 단일 경기 정규 이닝 최다 탈삼진 열일곱 개 기록을 깨고 열여덟 개를 기록했으며 단 열두 경기 만에 백 탈삼진을 돌파해 류현진의 기록과 어깨를 나란히 했다. 또한 시즌 개막 이후 선발 십이 연승을 달리며 이천삼 년 정민태와 이천십칠 년 헥터 노에시가 세운 십사 연승까지 단 이 승만 남겨두고 있다. 폰세의 맹활약으로 한화가 정규 시즌 우승을 차지한다면 엠브이피 투표는 한화를 선두로 이끈 폰세에게로 쏠릴 가능성이 크다. 타자 부문에서는 안현민이야말로 비정상급 괴물이다. 류현진이 이천육 년에 이루었던 신인상과 엠브이피 동시 석권을 다시 꿈꾼다. 시즌 개막 한 달이 지나고서야 본격적으로 일 군에서 뛰기 시작한 안현민은 아직 규정 타석에는 미달이지만 각종 누적 지표에서 리그 정상급 활약을 펼치고 있다. 안현민의 올 시즌 성적은 타율 영 점 삼육육, 이백이십칠 타수 팔십삼 안타, 십칠 홈런, 오십칠 타점, 오피에스, 출루율 장타율 일 점 일삼칠을 기록 중이다. 볼넷은 마흔세 개나 얻어낸 반면 삼진은 서른일곱 개밖에 당하지 않아 선구안도 탁월하다. 전반기에 안현민이 엄청난 장타력을 과시할 때 전문가들은 여름철 체력 저하로 성적 하락을 예상했다. 하지만 안현민은 그러한 예측을 비웃기라도 하듯 칠월 들어 더욱 폭발적인 타격을 이어가고 있다. 칠월 한 달간 타율은 영 점 오일이, 사십일 타수 이십일 안타 이며 사 홈런에 십일 타점을 추가했다. 이제 안현민을 상대하는 구단들은 장타를 맞느니 볼넷을 내주자는 전략을 택한다. 그 결과 안현민은 칠월에만 볼넷을 열세 개나 얻고 삼진은 고작 세 개만 당했다. 칠월 안현민의 출루율은 영 점 육삼육, 오피에스는 무려 일 점 사구공에 달한다. 야구 게임에서나 나올 법한 수치를 현실에서 재현하고 있는 것이다. 지금까지 이백칠십오 타석을 소화한 안현민은 구십삼 경기를 치른 이십이 일 기준으로 규정 타석 이백팔십팔 타석까지 단 십삼 타석이 부족하다. 다음 달 규정 타석만 채우면 타율 영 삼백육십육, 출루율 영 점 사칠육, 장타율 영 점 육육일로 타격 삼관왕은 확실시된다. 시즌을 한 달 늦게 시작했음에도 스포츠투아이 기준 더와에서 야수 중 일 위를 차지하고 있다. 더블알은 비율이 아닌 누적 성적으로 경기에 많이 나설수록 수치를 더욱 높일 수 있다. 안현민의 더블알은 오 점 오팔로 이 부문 이 위 기아 타이거즈 최형우의 사 점 영오보다 훨씬 높은 수치다. 일 위 안현민과 이 위 최형우의 더블유아르 차이 일 점 오삼는 리그 더블유아르 십칠 위 김현수, 엘지 트윈스 이 점 오사와 최형우 간의 차이 일 점 오일 보다 크다. 안현민은 타자의 득점 창출력을 나타내는 지표인 더블유아르씨, Weighted Runs Created 에서 스태티즈 기준 이백이십일 점 칠로 압도적인 선두에 올라있다. 이는 리그 평균 선수 더블유아르씨 백 보다 무려 백이십이 점 칠 퍼센트나 더 많은 득점력을 기록했다는 의미다. KBO리그 역사상 시즌 더블유아르씨 이백을 넘긴 타자는 지금까지 단 열세 명뿐이다. 국민 타자로 불린 이승엽 전 감독도 이 기록을 달성하진 못했다. 안현민보다 높은 시즌 더블유아르씨를 올린 선수는 천구백팔십이 년 타율 영 점 사일이를 기록한 백인천, 전 엠비씨 청룡 이백삼십칠 점 구, 이천십오 년 사십 홈런 사십 도루를 달성한 에릭 테임즈, 전 엔씨 다이노스 이백삼십일 점 팔, 둘뿐이다. 어차피 공은 내 앞을 지나간다. 두산 베어스는 최강 투수 한화 이글스의 코디 폰세를 상대하게 된다. 조성환 감독 대행은 선수들에게 격려의 메시지를 전했다. 두산은 이십사일 오후 여섯 시 삼십 분 서울 잠실야구장에서 열리는 이천이십오 신한은행 솔뱅 KBO리그 한화와의 시즌 십이 차전을 치른다. 한화 선발은 폰세다. 올 시즌 열아홉 경기에서 십이 승 무패, 평균 자책점 일 점 팔오를 기록하고 있다. 총 백이십일 삼분의 이 이닝을 던지며 삼진 백육십구 개를 잡았다. 다승, 평균 자책점, 이닝, 탈삼진 모두 리그 일 위를 지키고 있다. 리그 엠브이피 유력 후보로 꼽힌다. 기억은 나쁘지 않다. 지난 사월 구일 두산전에서 폰세는 육 이닝 사 실점으로 부진했지만 타선의 지원 덕분에 승리를 챙겼다. 이후 두산을 상대한 첫 등판이다. 현재 흐름은 대단하다. 최근 다섯 경기에서 삼 승 무패, 평균 자책점 영 점 팔오를 기록 중이다. 영 점대 평균 자책점을 유지하는 선수는 폰세가 유일하다. 경기 전 인터뷰에서 조성환 대행은 제가 해줄 수 있는 말은 어차피 공은 내 앞을 지나간다. 색이나 감각은 달라도 내 앞을 지나가지 않는 공은 없다. 어떤 스윙을 하느냐가 중요하고 아무리 뛰어난 공이라도 눈앞에서 사라지지 않는다.
그런 방식으로 자신감을 심어줬다고 말했다. 조성환 대행은 폰세처럼 S급 투수의 공을 공략하면 얻는 자신감은 상당할 것이다. 이런 공을 마주하는 경험이 큰 공부가 된다. 첫날 문동주를 상대하고 우리가 어제 달랐듯 좋은 공을 반복해서 경험하면 쳐야 할 공과 아닌 공을 구분하게 된다. 결과가 나올 경우 더 큰 자신감으로 이어질 것이라고 긍정적으로 전망했다. 물론 폰세의 공을 치는 건 쉽지 않다. 게다가 두산은 신인급 선수들이 많아 이런 S급 투수 경험이 부족하다. 조성환 대행은 결과가 나쁘더라도 좌절하지 말고 값진 경험을 했다고 여겼으면 한다. 선수들에게 용기를 내어 폰세와 좋은 경기를 해보자고 말했다. 용기가 필요한 날이다라고 강조했다. 원래 양의지는 담 증세로 지명타자로 나설 예정이었다. 훈련 후 컨디션이 괜찮다는 판단에 따라 포수로 출전하며 김재환이 지명타자 자리를 맡는다.